뚜뚜뚜뚜 뚜뚜라이. 자, 오늘 성우씨가, 김성욱 디렉터가 직접 개발자 노트를 올렸습니다. 개발자 노트의 말을 들어볼게요. 음. 자, 안녕하세요. 던전앤파이터 디렉터 김성욱입니다. 저는 지난 던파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렸지만 뭐 블라 블라 뭐 이런 거 안 봐도 돼. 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사실 아무래도 그런 게 있죠. 뭐 실무진이니까 실무는 잘하고 했지만 막상 또 그 높은 자리에서는 아무래도 처음이잖아요. 그쵸? 대장의 자리는 처음 맡는 거라. 근데 원래 난 이렇게 생각해. 그 얘들아, 어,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 뭔지 알지? 그 역할을 아무리 못하는 사람도 그 오래 일단 해보면은 어느 정도 거기에 대해서 적응하더라고. 그냥 진짜 그 말이 다 맞는 것 같아. 자리가 되게 중요한 게, 그 자리라는 게 사람에게 여러, 그 사람에게 뭐 여러 가지 뭐 바꿔줘. 어. 자, 일단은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같습니다. 해서 쭉 뭐 이야기가 있는데, 시너지 아이템, 쿨초, 스탯 증가 옵션 및 스위칭 제한, 에픽 개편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한다고 하네요. 자, 나도 이게 제일 궁금했어. 왜 시너지를 어떻게, 왜 이렇게 제한을 뒀을까? 자, 시너지는 뭐 이런 건 알지? 뭐 박, 반각, 뭐 아니면은 뭐 말 그대로 속적가, 뭐 스탯 증가, 이런 것들이 너무 크다 보니, 그래. 맞잖아. 시너지가 중첩이 되면 될수록 더 한 명은 세지니까. 음, 다음과 같은 문제, 어떤, 어떤 문제일까? 시너지템을 지닌 캐릭터가 포함된 파티와 두 파티가 동급의 스펙이 하더라도 화력이 높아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어, 시너지 효과가 중첩되고 최고율로 조합할 경우. 근데, 어, 맞는 말이야. 근데 대놓고 시너지를 네오플이 많이 밀어줬잖아. 맞지? 시너지를 많이 밀어줬는데, 음, 그리고 세팅 강제화. 시너지템에 따라 화력이 차이가 크다 보니 많은 시간과 노력을 갖춘 딜러 세팅보다, 음, 그래, 이건 맞는 말이네. 자, 셋째, 박탈감 문제입니다. 상당한 투자와 스펙업이 이루어진 딜러보다 그보다 못한 시너지템 소지가 입지가 좋고 환영받기 때문에. 아, 그래, 이거 맞는 말이지. 근데 이거 없애려면은 근본적으로 시너지 다 없애야 돼. 아니, 맞는 말인데, 지금 던파 구조가 뭐냐면 시너지 애들 날먹으로 키우면서 여러가지 그거 빵톤이 돌려서 딜러 캐릭에 몰, 몰빵해주는 이런 구조가 있는데, 이런 건 네오플이 난톤으로 만든 거잖아. 니들이 만든 거야. 아, 맞잖아. 네오플이 만든 거니까 당연히 네오플이 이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애들이 그게 제일 효율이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그리고 영속성이, 영속성은 뭐야? 영속이 무슨 말이야? 퍼센트 반각이나 퍼센트 증댐류 옵션을 지닌 아이템의 경우는 앞으로 더 높은 레벨 이상 난이도의 신규 콘텐츠가 등장함에 따라 효율이 감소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효율이 유지되므로, 어, 앞으로 나올 대부분의 신규 아이템과 비교하여, 어, 같은 레벨이면 rarity가 높을수록 좋다. 뭐 같은 rarity면 레벨이 높을수록 디자인을 벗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신규 아이템을 파밍하면서 동시에 시너지템만을 위해 얘 파밍을, 그래, 그래서 애들이 시거세 파밍한 거잖아. 저는 위에 말씀드린 문제를 이거를 심의, 아, 얘가 그래서 그런 거구나. 영구적인 문제가 될 테니까요. 어떤, 어떤 거. 몬스터 레벨과 착용값이 삼십오 레벨을 초과할 경우 옵션이 본인에게만 적용되면 시너지가 안 됩니다. 루크 레이드에서는 어, 팔십오 레벨 시너지템은 잠, 본인만 적용이 된다고? 음, 신규 아이템. 어, 근데 저는 김성호 디렉터한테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진짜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야. 신규 아이템을 던파는 솔직히 팩트로 말하면은 너무 늦게 만들어요. 타 게임들보다. 그리고 심지어 그 아이템 파밍한 애들이 다 개고생을 해서 만들어가지고 새로운 템이 나오는 걸 싫어해요. 내가 맨날 말하잖아. 근데 이런 기현상이 왜 발생하는 걸까요? 이게 모든 게 다 지옥 파티예요. 지옥 파티. 타 게임들은 신규 새로운 템 나오면 좋아하고 다시 파밍할 생각에 애들이 환장을 하는데 이 얘네 여기 여기 애들은 새 템이 나오면 나오지 말래. 왜? 나와도 맨날 행복회로 돌려. 대표적으로 누가 그랬어? 무탐 가진 애들이 그랬잖아. 구십제 나올 때 절대로 무탐보다 좋게 나오지 말아라. 황홀 처음에 퍼섭에 나왔을 때, 아, 띵진이 머리 뭐 뭐지? 머릿속에 뭐가 들었냐? 왜 무탐보다 더 좋게 나와? 근데 솔직히 잘, 되게 잘했어요. 던파가 잘한 게 뭐냐면 황홀을 그러니까 본섭에 더 좋게 낸 거야. 자, 그러니까 똑같, 이걸 똑같이 적용시켜 볼게. 지금 구십 제 업글픽 가진 애들이 하는 말이 대부분 그거야. 구십오 제가 씨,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업글 했는데 구십 제보다 좋게 나오는 게 말이 되냐? 절대 나오지 마라. 이러고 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 근데 당연히 네오플은 좋게 내겠지. 나는 이미 알고 있어. 그 전례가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왜 유저들이 그런 이런 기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아이템 파밍 게임에서 신규템이 나온다는 거 좋은 거야. 근데 너무 파밍 시간 이런 게 지파 때문에 그래요. 지파 때문에. 템 파밍이 너무 애들이 힘들게 나오니까. 어. 근데 결, 근데 네오플도 근데 결국 알잖아. 왜 구십오 제는 너희들도 아마 알 거야. 내가 예언할 수 있어. 저기 최소 구십 제랑 업글픽이나 동급이거나 그 이상으로 무조건 나올 거야. 왜? 그렇게 해야지 다시 복귀 유저나 애들이 접었던 애들이 못 따라가서 힘들었던 애들이 업글픽이라는 그 기간은 패, 패스하고 구십오 제 파밍하니까. 그럼 그러겠지. 그럼 기존 유저는 접냐고? 무탐 때도 많이 접었어. 어, 근데 네오플은 그렇게 강행하더라. 애들이 엄청 막 그거 싫어하고 막 하는 애들이 많았어. 근데 그대로 강행했어요. 어, 근데 이거를 그냥 대놓고 그냥 이렇게 하겠다고 그냥 공인을 한 게 지금 느껴져. 근데 반대로 말하면은, 어, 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이렇게 새로운 템 계속 낼 때마다 그럼 기존 템의 증폭을 애들이 막 해놓은 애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증폭을 웬만하면은 이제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진짜. 어, 증폭에 대해서도 나중에 한번 언급을 해줘. 이걸 좋게 하면 좋게 할 건지 아니면, 어, 사실 이런, 이런 구조면 증폭도 할 필요가 없어. 나도 그냥 솔직히 좀 약간 후회가 돼. 애들 보여주려고 증폭 많이 한 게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어, 어? 그러니까 기본적인, 근본적으로는 내가 볼 때는 얘는, 아, 이, 이분은, 음, 유저들이 지옥 파티를, 어, 사실 적응 잘하고 많이 하니까 되게 좋아서, 음, 좋아서 하는 게 아니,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적응한 애들이 하는 거예요, 나처럼. 어, 근본적인 지파를, 지파를 방식을 못 바꾸면 이런 식으로 가면은 또 똑같이 계속 그 순환이 되고 물갈이 될 거예요. 어, 김성욱 씨도 잘 알잖아요. 애들이 마계 때 왜 많이 들어왔는지. 마계 컨텐츠가 재밌어서 들어온 게 아니라 그동안 힘들게 모았던 팔십오 제나 무탐을 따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애들이 온 애들이 되게 많아. 그리고 걔, 걔네들이 대부분 지금 적응해서 어클픽 올린 애들도 많고, 실제로 내가 옛날에 던파할 때 하던 애들은 대-, 많이 접은 애들도 많아요. 왜? 아까 마-, 말했던 무탐이나 그런 것처럼. 근데 지금 똑같은, 또, 또, 똑같은 굴레야, 똑같이. 자, 일단 그럼 넘어가자. 음. 아이템 시너지 옵션별로 동일 옵션의 중첩이 일 회로 제한된다고 바뀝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갈 거면은, 어, 진짜 아이템 마-, 많이 만들어주는 건 좋아요. 아이템 뭐 랩제도 뭐 자주 풀고 다양한 컨텐츠 만들고 랩제 자주 풀고 그런 건 되게 좋은 거야. 게임 회사가 당연히 어, 그래야 더 재밌고 스토리도 많고 하지. 근데 파밍 기간이 너무 지옥 파티 시스템 이런 게 너무 뭐 좀 그런 걸 막는 거야. 아, 근데 이러면은 대놓고 말하겠다는 거잖아. 신규템 봐봐. 여기 뭐라고 했어? 같은 rarity면 레벨이 높을수록 게임이 디자인. 자, 이게 뭐야 얘들아. 이 말이 너희들 그거야. 구십 제 어클픽보다는 구십오 제가 좋은 게 당연하다. 팔십 제, 팔십오 제 무탐보다는 구십 제 황홀이 좋은 게 당연하다. 맞잖아. 지금 얘네들의 디자인이 이거야. 같은 레어라면 레벨이 높을수록 좋은 거. 자, 아씨, 말 너무 잘하네. 음, 자, 아이템 옵션이, 어, 동일 옵션이 중첩으로 일 회, 일 회로 제한되도록 변경됩니다. 동일 옵션이 아이템 여러 개 있을 때 녹화 적용됩니다. 근데 이거는, 음, 그래 뭐. 근데 더, 더, 게임이 더 복잡해져. 이게, 음? 음, 너무 복잡해져. 그치? 이게 사실 나는 그래. 이게 봐봐. 나는 던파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되게 신경 쓸 게 많았어. 이거 보이지? 어, 뭐야. 왜 게임하면 안 보여? 어, 어. 아니, 무슨 증가 데미지도 신경을 쓰고, 모공도 신경 쓰고, 갈수록 복잡해져. 근데 추뎀도 신경을 쓰고, 다 신경을 써야 되잖아. 맞지? 근데 이제 여기서 시너지템을 맞출 때도 또 신경을 더 써야 돼. 어. 자, 그리고 이거는, 이거 왜, 이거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항마력은, 어, 파티원에게 적용이 돼서, 이게와 고던 비탄이 있고, 마수에도 항마가 적용이 된대. 안톤과 루크도, 어, 안톤과 루크는 아직 항마력이 될지 안 될지 모른대. 음, 자, 추가로 시너지템을 억제하고 발표하는데 오히려 시너지템을 왜 늘렸냐면은, 어, 근데 이건, 어, 그치, 이건 맞는 거야. 그래, 시너지템이 너무 특정 직업들만 이- 막 destruction밖에 없었으니까 레이드가 좋았잖아. 그래서 다른 애들이 손해보니까 공평하게, 어, 시너지가 대신 중점돼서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뭐야? 음, 쿨 타임 초기 아이템. 쿨초템도 시너지와 문제가 동일합니다. 아, 나중에 만렙이 풀려도 이렇게 쿨초가 아주 큰 차이가 발생하고 쿨초가 강제되기도 합니다. 음, 그 외 부분에 대한 스펙 투자보다 템의 형통편성 박탈감 문제도 있고, 쿨초템에도 동일하게 발휘, 발휘되고, 음. 아, 그러니까 이거네. 얘들아, 쉽게 말해서 정마반도 나중에 만렙 풀리면은 적용 안 되게 하겠다는 거지. 맞지? 맞네. 마수던전에서도 시거세 정마, 마수에서는 지금 정마반만 쓰게 해주고, 시거는 지금 안 될 것 같고, 음, 아이템 쿨 타임 초기 옵션의 레벨 상한선 추가. 와, 루크에서는 시, 시거셋은 그럼 안톤도 못 쓰는 거네? 안톤, 안톤은 쓸 수 있나? 그럼 시거셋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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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맞추냐? 맞춘 애들은 뭐야, 그 정간 애들 다. 아니, 시거세 이번에 그 마수 나온다고 준비하려고 시거세 산 애들은 뭐야, 다 환불, 환불 해줘야지, 그러면. 근데 이런 패치하면서 너무 애들 피해보는 걸 당연하게 여기네. 음, 뭐 나는 뭐 시거세 아직 뭐 안 사긴 했지만, 사실 나도 시거세 원래 살까 고민했었거든. 근데 안 사기 잘했네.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 자, 일부 스킬에 대한 너무 쿨초 발동 완화, 투척 mastery 뭐 이런 거 효과가 좋아서, 음, 음. 자, 그리고 스탯, 스탯 증가 옵션, 뭐 펠로스 글로리 이런 것도 스위칭을 이제 막았어. 펠로스도 렙제가 낮아서 이런 것도 장착시 해지된다고 다 막아버렸네. 음. 펠로스도 다 막았어. 에픽 밸런스는 하드였습니다. 실제 데이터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특정 상황마다 캐릭터마다 유리한 장비가 달라지도록 준비했고 퍼서베를 통해서 공개되었습니다. 자, 이거 보자. 에픽 개편, 이게 나도 제일 궁금한데, 자, 핀드는 뭐야? 지난 퍼섭에 적용된 기준으로 핀드, 핀드의 성능과 효율이 업글 비중에 떨어지고 장점이 없을 거라는 분석과 평가 공감하였고 핀드 세트을 상향했습니다. 어, 이거 힘지능해서 효율을 개선했고 속강을 조금 올렸는데요. 앞으로 핀드 세트는 기본적으로 초대력보단 조금 약하지만 캐릭터의 속강과 대상의 속성 저항에 따라 성능이 변동되면 경우에보다, 아, 뭐야, 핀드가 초대력보다 구리다고 하네 그냥. 어, 그러니까 핀드는 쉽게 말해서 염, 염제, 광호제 이런 애들이 올려라 이거야. 음, 그랬구나. 야, 근데, 근데 원래 핀드가 원래 예전에 왜 최고의 위치였냐면은 사 인 기준에서 시너지를 떡칠을 해서 애들이 뭐 오라를 세팅을 오지게 하니까 좋았던 거지. 근데 오라 다 제한 걸었잖아. 이게 핀드 하향이야, 이것도 얘들아. 이분, 이분 잘 이거 모르시네. 시너지 중첩 제한 적용이 결국 뭐냐면 핀드 하향이야, 얘들아. 몰랐지? 아, 다, 다 알지 않냐, 근데? 이분, 이분 던파 안 하시네. 개슈셋은 핀드와 달리 성능보다 구조적인 한계에 대한 지적과 개선 요구가 많았습니다. 무슨 개선 요구가 많았나 좀 보-, 볼게. 음. 일. 천계열 최종 방어구가 시너지 컨셉인 것에 대해 문제 제기해. 음, 그래, 그래. 이거, 나, 나도 이건 그때 말했잖아. 반각 이런 거 효율이 좋아야 된다. 이거 애들 다 말하는 거잖아. 아주, 어, 어깨만 맞춰도 반각 옵션이 완성되기 때문에 이해 문제가 심화돼서 반각템이 많아 어깨픽이나 위상이 안 맞는. 사실 에픽 개편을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고민했던 게 개슈의 시너지 옵션을 유지할 것이라는 계획이었습니다. 어, 만족하는 모험가들도 있으니까요. 음, 음, 시너지 삭제하고, 음, 개슈는 초대륙보다, 아, 이게 모든 밸런스를 초대륙으로 잡았구나. 초대륙보단 소폭 약하지만 각성기 등 특정 스킬은, 그래서 일각이 지금 개슈가 사 레벨이 올라가지? 음, 지금 이게 지금 아까 올레형님이 그 뭐지, 보, 그 보내준 편데 지금 이 정도. 어, 근데 많이, 그러니까 초대륙이 얘들아 기준이 되네. 근데 왜 칠재종은 언급이 없어? 근데 왜 칠재종이 어, 언급이 없지? 음, 칠재종이 내가 말했잖아. 솔플에서 이렇게 센 거는 스탯 때문이라고. 스탯, 그 홀리드 스탯을 많이 붙여줘서. 근데 솔플에서 더 세지더라도 어, 내가 볼 때 요거는 조금 더 맞춰주는 게 맞지 않나 본데. 음. 아, 근데 얘네들이 원하는 대로는 됐네. 봐봐. 초대륙보다 핀드가 더 약한 거 맞네. 음. 자, 댓글 한번 볼까요? 음. 애들 또 뭐, 음, 애들 뭐 싸우고 있네, 여기서 또. 음. 레이시스 다겨 던져는 적, 음. 어... 근데 봐봐. 나는 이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여러가지 쿨초나 이런 거는 전임 디렉터가 다 만들어 놓은 거잖아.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구십오 제가 나올 때 이런 걸 다 만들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시거세 정마반 똑같은 거를 다 만들어줘. 반각템들도 다시 다 만들어줘야 돼. 디스트러시 이런 걸 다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점점 나중에 만렙이 풀리면 풀릴수록 만들어야 될 아이템의 가짓수가 많아져. 근데 유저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지파도 뭐 운빨 안 그래도 이런 것 때문에 많-, 문제가 많은데, 이제는 구십오 제를 만들면서 칠십, 팔십오, 구십 제 이거 세 개를 다 고려해서 그걸 다 구십오 제에 때려박아야 돼. 그거 얼마나 템들이 많이, 많이 만들어지겠어. 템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건 그만큼 파밍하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지.
일단은 사실 에픽 개편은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격차가 많이 안 나잖아. 어, 격차는 확실하게 이제 얼마 안 나기는 해요. 근데 이거 빼고는 격차가 많이 줄어들긴 했어. 봐봐. 얘들아, 이거 봐봐. 여태까지 던파 에픽 방어구 중에서 지금처럼 격, 이렇게 격차가 잘 맞은 적이 없어. 어, 이것도 지금 애들이 안 맞는 것 같아 보이겠지만 예전과 비교하면은, 어, 잘 맞는 거야. 아까 누가 뭐였지? 어, 레이드에서 시거 쓰려고 산 개돼지들은 뭐가 되냐고. 그치? 아까 누구였냐? 아까 어떤 내용 댓글 존나 막 웃기게 적어놨던데? 뭐 뭐였지? 여기 이거 봐봐. 이게 참 봐봐. 자꾸 형평성이니 박탈감이니 헛소리 하시는데 누가 보면 시거셋이 <laughs> 니들이 공짜로 뿌려진 템인지 알겠네. 노력해서 돈도 투자하고 시간 투자해서 만들어서 시거 개돼지들이 느낄 박탈감을 생각 안 해보셨나요? 근데 이 말도 일리가 있어. 어, 시거셋 만든 애들은 뭔죄야. 음, 그것도 어제 마, 마수던전 보고서 시거셋 지금 준비하려고 정간 애들이 몇, 꽤 좀 있잖아. 나도 시거셋 정가려고 했거든, 심지어. 사실 나는 근데 이런 걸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어, 솔직히 나는 김성호 디렉터가, 어, 내가 이제 일침 하나만 놓을게. 진짜 직접 자기 돈 써가면서, 어, 현질해 가면서 한번 초대장으로 진짜 지파를 파밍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아니, 진짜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지, 얘들아? 어, 한번 진짜, 어, 한번 진짜 바-, 정말로 직접 사비 다 월급 좀 한번 받아서 직접 자기가 초대장을 돌고 에픽소울을 진짜 에픽 조각을 한 천 개를 한번 모이, 한번 모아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음. 특히 다른 영상들보다도 좀 좋아요 좀 많이 올려서, 어, 던파 검색하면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어, 보면 아이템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들도 사람입니다. 자, 좋아요 꼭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